강력한 성능 자랑하는 필립스 프로파워 블렌더. 냉동 과일도 문제없이 완벽하게 갈아줘요. 강력한 모터와 프로 블렌드 플러스 기술 덕분에 얼음, 냉동 과일, 단단한 채소까지 순식간에 분쇄되거든요. 삼 단계 속도 조절 다이얼로 원하는 질감을 쉽게 만들 수 있고 투엘 대용량 유리 컨테이너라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분리형 구조로 세척도 간편하고 스마트 안전 시스템까지 갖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HomeID 앱으로 다양한 레시피도 즐겨보세요. 칼날 분리가 쉬워서 세척이 용이하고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칭찬이 많아요. 유리 용기라 냄새나 색깔 걱정도 없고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에도 딱이라는 후기도 있네요. 필립스 블렌더로 매일 아침 건강하고 맛있는 스무디를 만들어 보세요. 필립스 프로파워 블렌더, 강력하고 편리한 유리 믹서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